지금 농장 규모가 굉장히 큰데 몇 평이나 되고?
전체는 6,000평 정도 되고요. 식재돼 있는 거는 한 3,500평?
3,500평.
예, 예, 예.
아, 그럼 블루베리 나무는 한 몇 그루 정도가 식재돼 있어요?
예. 저번에 대충 쉬어봤더니 한 저기 막 6,000주 정도 현재는.
아, 굉장히 많이.
예, 예, 예.
6천주 맞네.
아, 뜰안에 블루베리 시설 하우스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아, 지금 이제 블루베리들이 한참 익어가고 있습니다. 농장 이름 뜰안에 블루베리 베리 하우스 농장입니다. 블루베리 판매 가격을 말씀해 주세요.
이제 택배비 제외하고 28,000원 제일 작은 거.
제일 작은 거.
제일 작은 13mm 이하, 이하,
예, 예.
아,
이하.
13mm지.
그러면 16, 10, 16, 16,
13mm부터 판매를 하거든요. 16은 한 33,000원.
18 이방은
28,000원, 33,000원.
예.
18,
18은 35,000원, 3,000원, 38,000원 이 정도.
4만 원 받아야지.
38,000원 정도. 여기 전화번호 한번 얘기해 줘 봐요. 전화.
010-8858-4155.
010
요거만 찍는 아, 그래요?
8858-4155.
8858 415.
4155.
여기 종자 이름이 뭐예요?
이거는 레카예요.
메카.
예. 좀 중과.
아, 중과.
예.
예.
맛은 있어요. 한번 따서 먹어보세요.
예. 이 오링이 다 돼 있나? 오링 돼.
아, 다 익었냐고요?
예.
예, 예, 예. 거의 대부분 맨 위에 거는 다 익었어요. 따서 먹어보셔.
따서 먹어봐도 돼요.
그러면
그냥 따면 돼요?
이렇게 봐서 제일 굵은 거로.
네. 제일 굵고 뒤에 오링이 있는 거 있어요.
예.
뭐가 있어요? 오링 여기 보세요. 오세요. 오링이 뭐예요? 오링이라고 뒤에 보면은 여기 뒤에 얘네들은 오링이 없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진짜 오랜만에 뵙는 것 같아요.
까맣게 이렇게 까맣게 링이 여기 살짝 생겼는데
아, 이렇게.
품종이 지금 엄청 예쁘고 실하게 아주 예쁘게 익고 있는데요.
링 생겨. 아직 여기 익어서 오링이 안 보여요.
이 품종은 뭔가요?
요거는 레카라는 품종이고요.
네, 오링 링 생긴 거 그걸
예.
과 크기는 중과예요.
따먹는 거예요. 그게 익은 거지.
중과.
중과. 근데
얘네들은 아직 오링이 안
예.
되게 커 보여요.
생겼어요. 여기 보인다 약간.
예, 올해 조금 그래도 튼실해요.
보세요. 여기 오링이 여기 살짝 보이잖아.
근데 진짜 잘 키우셨네요. 주렁주렁 열렸습니다.
그럼 여기는 살짝 저기 무가온이지만 하우스 온실인데 지금 저거 된 거잖아요.
예, 그래서 조금 일르고, 예.
노지나 똑같은 거지.
그죠?
올해 그냥 안 있거든요.
원래 얘도 이제 무가온이긴 한데 아예 올해는 내리질 못했어요.
블루베리. 노지는 없잖아. 저번에 피해놔서 그런가?
우리는 올해 수확.
예, 그래서
정말 죄송한데 이렇게 예쁜 블루베리 송이가 큰 중에서 제가 하나.
지금 농장 규모가 굉장히 큰데 몇 평이나 되고?
전체는 6,000평 정도 되고요.
식재돼 있는 거는 한 3,500평?
3,500평.
예, 예, 예.
아, 그럼,
근데 올해는 품종을 다 개량한다고.
예, 지금 거의 이제 많이 했는데 저쪽에 가면은 올해 봄에 심었는데 열매들을 수확을 해요. 조금씩. 많이는 아니고.
어떤 품종으로 개량하고 계세요?
남부종이로 메도우락하고 저기 인디고 크리샵.
인디고 크리사.
예. 네.
대표님, 얘는 좀 커 보여요.
예, 난 이 품종 이름은 모르는데 맨 나무 있어요.
얘는,
우리가 이게 나무가 이렇게 목대가 너무 좋고
얘는 대가종 같아.
예.
응.
그리고
응, 커, 커, 커.
과일도 엄청 큽니다. 저쪽 레카보다 훨씬
얘는 대가종이야.
예, 예, 얘는
커요.
응, 응.
대과종이고 대과도 이렇게 몇 개씩 섞여
보자.
아니, 팀장님.
있어요. 요런 거, 저런 거, 저런 거 대과예요.
이렇게 따야 된다고.
한번 조금만 가보세요.
네네.
요건 맛이 굉장히 새콤달콤한데요.
저희는 대체적으로 새콤달콤해요.
아, 얘도 대가네.
예, 예.
얘도 대가예요.
얘도 얘가 도 대과예요.
하나만, 얘도 대가네. 아, 얘도.
얘는 메도락.
메도락.
아, 얘가 매도우락이에요.
이게 과일 향기, 한 복숭아 향 살짝 나는.
잘 익으면 복숭아 향이 난다고.
그렇지. 복숭아 향이 나는, 복숭아 향이 나는
네, 한번 먹어보세요.
복숭아 향이 나는
메도우라.
살짝 나요.
매도우락.
이렇게 보면, 아, 그리고 이게 한 6월 20일경부터.
정말 맛있는데요? 이거는 매도우락.
메도우락. 조금 저거 있다. 근데 이게 알이 크고 복숭아 향이 나잖아.
이게 인디고예요, 이게.
아, 인디고였구나. 얘가 작은 게 노지에서도 가능한가요?
요게 인디고.
아직 덜 익어서, 아, 그거 안 익었어.
안 익었다.
아직 안 익어서.
안 익었어.
사요.
와, 얘
얘는 이제 여기 2.0 나오겠는데? 오, 지름 2cm.
2.0이라는 것은 지름이 2cm를
오, 오, 얘네도 나오겠는데?
그렇게 나오죠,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거 메도우락이 2cm까지도 나온다고?
오, 크다, 크다. 얘는 나오겠네.
응, 응.
아니, 김선주 봐봐, 얘 지금 굉장히 크잖아.
2.0 나오기 힘들잖아.
응?
네, 2.0 나오기 쉽죠.
이거는 대과인가 봐.
힘들죠.
힘들죠, 예.
이거는 진짜 대과긴 하더라고요.
대관에.
야.
어우, 이거 되게 크네.
근데 이거는 달어.
우리는 매도우락 달아요.
응.
이거?
얘는 메도우락은 이거 잘 익으면 얘는 복숭아 향이 나는 거예요.
매도우락이 달아요?
하나만 딸게요.
예, 드세요.
내가 들어줄게요.
그래서.
아우.
아, 이거.
하나 먹.
예, 레카예요, 이런 거 다.
네, 야, 네. 레카.
이게 다 묶어주지 않으면은, <laughs> 그리고 올해는,
예. 아, 이렇게 이제 처지지 않도록 묶어줬네.
예,
얘는 레카.
예, 예.
레카는 약간, 얘는 중간 크기 정도. 대과가 아니고.
누이는 없어요?
누이는 저희 이제 지금은 없어요.
아, 예.
전에는 있었는데, 이번에 갱신하면서 싹 다.
누이, 예.
누이 말고 저기네 있는 거 뭐지?
스타.
저기.
<laughs> 많아지면서 어려운 점은 많았었는데 정말 더 열심히 해가지고 지금은 거의 가락동 가는 거는 지금은 하나도 없거든요. 납품을 해도 거의 열심히 이제 이 비즈니스나 뭐 SNS 쪽으로 공부해서 지금은 어느 정도 이제 판매하는데 자신감을 갖고 하고 있는데 아직 부족한 건 많아요.
잡힐까봐.
배울 수 있는 젊은 사람처럼 이렇게 열심히 해도 깜빡이가 이제 작동을 하다 보니까 좀 부족한 거 많아서 지금도 열심히 공부하고 있어요. 뭐 부족한 거는 유튜브 찾아보면서 보면서 익히고 하거든요. 아직 젊었을 때처럼 안 돼도 있지만 어쨌든 열심히 하고 있고, 저희가 블루베리 하게 된 계기를 먼저 말씀드릴게요. 저희가 원래 농사꾼은 아니었고 블루베리를 하게 된 계기는 사실 남편이 이제 원래 관공사 건설 일하고 수도공사 이런 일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 암 사기로 인해서 좀 쉬었어요. 몇 년을 쉬다 보니까 이제 뭐 여기 평택에서 그 블루베리를 많이 하고 있더라고 보니까 또 1호가 우리나라 블루베리 1호가 평택에 있어서 그래서 처음에 이제 블루베리 농사를 하게 됐어요. 그리고 그 블루베리 농사를 하면서 저희가 이제 여기 원래 아버님이 하고 있던 농사 터였는데 여기 자리 잡고 여기서 하게 됐는데 중간에 진짜 힘든 점은 많았었거든요. 썩기도 하고 블루베리 이제 나무 같은 거 심었는데 많이 죽기도 하고 그랬는데 정말 열심히 했었어요. 농업기술센터에서 채소과 다니면서 이제 기술 같은 거 배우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이제 뭐 건설을 전공을 했기 때문에 진짜 힘들었거든요. 근데 어떻게 했냐면 그 인터넷에 들어가 가지고 각 농약사 있잖아요. 들어가서 비료 공부를 다 했었어요. 이 농약사에서는 왜 이거지? NPK가 왜 다르지? 다 들어가서 다 익혀가지고 지금은 아마 인터넷 판매할 때는 비대면이다 보니까 이제 이런 거를 보낼 때 가격으로만 하지, 평가를 하지 맛이나 품질로는 평가를 안 하시거든요. 근데 저희는 오늘만 판매하는 게 아니고 오늘도 판매하고 내일도 판매하고 늘 먼 훗날에도 뜰안에 블루베리, 이제 블루베리를 찾는 그런 농장을 만들고 싶어가지고 정말 공부를 많이 했었어요.
맛있는 블루베리, 그리고 품질 좋은 블루베리, 그걸 판매하기 위해서 정말 그 NPK 공부도 많이 하고 품질 좋은 걸 판매하기 위해서 이제 그런 비료 공부나 이런 걸 많이 해가지고, 사실 다른 농가는 11 Brix에서 13 Brix 정도인데 저희는 거의 15에서 16 Brix 나오거든요. 근데 이게 뭐 스테비아나 뭐 이런 걸 첨가하는 게 아니고 저희는 자연적인 거, 화학 비료 뭐 이런 걸 떠나서 좀 자연적인 걸 많이 줘요. 그래서 좀 자연스럽게 이제 당도를 올리는, 남들보다 좀 많이 들어가요. 근데 그거는 사람들이 알아주더라고. 자연스러운 새콤달콤한 그런 블루베리 본연의 맛을 내면서 이게, 근데 이제 그걸 인정받기에는 좀 오래 걸렸어요. 거의 뭐 7, 8년 정도 걸려서 이제 블루베리를 이 맛을 계속 유지하다 보니까 그 사람들이 계속 찾고 이래서 단골 고객들이 계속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어느 정도는 그분들을 계속 찾고, 또 특히 저기 계신 김지 선생님 <laughs> 늘, 아니 본인이 직접 사시면 되는데 미안하니까 저기 동생 통해서 <laughs> 시키고 언니 통해서 시키고 이러시더라고요.
맛있어. 여기 게 맛있어.
그래서 늘 고객들한테 너무 감사하죠. 저희 거 찾아주는 고객이 생겨서 너무 감사하고요. 또 저희가 이제 처음에 자리 잡을 때 저희 농장을 누가 뭐 함부로 막 찾아주질 않으니까 좀 찾아와 주십사 하기 위해서 체험을 시작했었어요. 근데 올해 보시면 저기 나무를 다 이제 교체를 했거든요. 올해 처음으로 교체를 했어요. 완전히 싹을 다 교체를 했는데, 체험을 늘 이제 와서 우리 농장이 얼마나 맛있는지 또 얼마나 신뢰를 줄 수 있는지 이런 걸 하기 위해서 이제 늘 불렀어요. 체험을 했는데 그 고객들을 이제 하기 위해서는 와서 이렇게 보시고 풀 뽑는 모습 보고 또 와서 우리가 농작물 재배하는 모습 보여주기 위해서 체험을 했었는데, 올해 이제 늘 DM을 다 발송했었어요. 이제 전화도 다 돌리고 하면서 올해는 못합니다. 내년에 꼭 찾아주세요. 그러면서 다 했었는데, 체험을 지금도 안 해도 되거든요. 안 해도 되는데 늘 하는 거는 처음에 고객들한테 너무 감사해서 지금도 늘 하루에 한 팀 내지 두 팀은 받으려고 노력을 해요. 그거는. 왜냐면 힘들거든요. 이게 아침에 준비해가지고 하는 게 너무 힘든데 그거는 안 잊어버려요. 첫 그런 마음을 안 잊어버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지금도 그거는. 그리고 제가 출강하는 것도 있거든요. 출강. 또 뭐 마이스터 같은 거나 아니면 학교나 이런 데 출강하는 것도 짐이 짐차 하나나 두 개 정도 되거든요. 근데 그런 것도 정말 힘든데 늘 기쁜 마음으로 하고 뭐 그런 거 이제 첫 마음 이런 거 잊어먹지 않기 위해서 하고 있고요. 또 뭐 혹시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럼 체험은 이제 올해는 안 하고 내년부터?
아, 네네. 올해만 이제 나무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이제 늘 사람이 따다 보니까 애들 와서 막 꺾어 먹고 막 이래가지고 밟고 막 이러니까 도저히 안 되겠다. 다 죽더라고요. 이제 나무가 막 새순이 다 없어져요.
자, 대표님 이제 우리 그 농장 어느
안 익어요.
그렇지.
그 다른 때 작년이나 재작년에 비해서 한 10일 정도 늦어요. 원래 5일 날부터 따거든요. 그리고 아시잖아요. 저희 하우스 다 무너지고 다들 다 그랬잖아요.
그렇지.
그죠? 저희도
찍은 거 어디로 가야 돼 지금? 어디로 가야 돼?
여기라 포항 딸기가 맛있어요, 이게.
그러니까 드셔보시고 다 하시고 50분에 저희 여기서 출발할 거니까 시간 이렇게 계산하시면서들 영상도 따시고 질문하실 거 마저 하세요. 여기 대표님한테. 그럼 저희 사진 각자 찍.
그 유하노버, 뭐 레카, 레가시 뭐 이 종류가 많아요.
메도우라?
이파리가 있는 게 아무래도 좀 더
메도우락하고 유한호바.
유하노바.
유한호바도 맛있잖아.
그리고 저기 뭐야 레가시.
레가시.
난다는 거 아니야?
맛있는 블루베리인데.
저거 맛도 보시고 사진
맛있겠다.
선생님 좀 더 이렇게 해드릴게.
지금까지 뜰안에 블루베리 이인숙 대표님 부부를 모시고 뜰안에 블루베리 농장의 모든 것을 지금 구경하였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의 뜰안에 블루베리가 있기까지 수고해 주신 이인숙 대표님 부부에게 큰 박수를 보내주시고요. 많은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